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유동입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영상은 제가 LF쏘나타 하이브리드가 있는 것 중에서 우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옵션들을 좀 설명 좀 잘 해서 자기가 좀 알 수 있게 좀 부탁을 하셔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물론 뭐 아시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시고요. 네, 모르시는 분들 옵션들 설명들 하나하나 하는 거 조금만 들어만 주세요. 네. <laughs> 일단 데이라이트가 들어오죠. 이렇게 시동을 걸면 이렇게 지금 시동이 걸려서 엔진이 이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데이라이트가 들어와요. 데이라이트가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그죠? 네, 요거는 밝은 낮에도 저렇게 밝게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이 운전할 때 좀 도움을 주는 그런 기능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게 전방 충돌 감지예요. 그래서 요 차량들 보면은 이제 드디어 시동이 꺼졌네요. 자, 요거는 전방 충돌 감지라서 여러분이 앞으로 갔을 때 너무 급격하게 갑자기 물건이 올 때 차가 알아서 정지를 좀 해주는 그런 고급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이 시동 걸린 거예요. 하이브리드는 그냥 여러분은 기름만 넣고 타시면 돼요. 특별히 충전 같은 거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기름만 넣고 다니시면 되고요. 휠이야 뭐 이런 거 다 아시니까 설명 안 해드리고요. 자, 사이드 미러 이렇게 램프가 이게 따로 여기 들어오게 될 겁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해 하시는 거, 네, 트렁크하고, 네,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자, 기름만 넣으면 된다고 했죠. 네, 주유구가 여기 똑같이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이 휘발유만 넣고 다니시면 돼요. 우리 여러분이 휘발유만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또 하나 뒤에 이렇게 열어보시면, 자, 이게 트렁크예요. 옛날에는 하이브리드, YF 쏘나타 하이브리드만 해도 한 요 정도까지는 안에서 배터리가 이쪽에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트렁크가 상당히 좁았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넓고요. 저기 공간이 있어서 뒷좌석과 연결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안에 보면 여기 배터리 보관함이 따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즘은 스페어 타이어가 많이 없잖아요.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대신 여기 있고요. 그래서 스페어 타이어 없을 때 빵꾸난 타이어를 갖다가 수리하는 키트가 여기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저거 갖고 공기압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배터리 빵꾸난 부분에 대해서 임시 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키트가 들어져 있는 겁니다. 네, 보시면 되고요. 요 립은 그냥 달려져 있는 거고요. 나머지 뭐 설명은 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썬루프에 대한 설명은 뭐 다들 아시죠? <laughs> 썬루프 들어가서 볼까요? 썬루프는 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레버를 위로만 이렇게 살짝 올리면 뒤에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죠? 요것도 모르시는 분 참 계셔요. 자, 요것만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 다시 또 닫을 땐 요걸 내리면 돼요. 내리면 또 이렇게 되고요. 자, 요거를 또 이렇게 위로만 살짝 올려주면 뒤에만 올라갑니다. 이 상태에서 요거를 레버를 이렇게 뒤로 밀면 이제서야 뒤로 쭉 열리는 거예요. 아, 그죠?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다시 닫을 땐 앞으로 밀면 다시 닫히겠죠? 네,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썬루프. 그러니까 뒤에도 열려요. 이거 뒤에도 열리는데 그거를 또 잘 모르셔서 또 그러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자, 요거는 이제 커튼을 닫고 하는 겁니다. 커튼을 이렇게 닫죠. 네. 요 버튼은 그때 쓰는 거예요. 요 버튼은 그거고, 이제 램프는 요걸로 그냥 켜는 거 똑같고요. 요거는 이제 뒤로 슬라이드를 다시 돌려서 창문을 열고 싶을 때 이렇게 요 버튼을 눌러서 쓰시는 겁니다. 네, 알고 계시면 되겠죠? 모든 뭐 웬만한 우리나라 국산차들 썬루프 시스템은 요거를 따라가요. 지금 요 시스템을, 이게 슬라이드 이제 그 커튼 올리고 닫히고 하는 것, 그리고 이게 썬루프를 열고 닫는 건데, 요거 뒤에를 누르면 뒤에만 살짝 올라가는 거, 예, 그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는 HID가 있어요. HID는 뭐냐면 일반 전구보다는 아주 많이 밝은 전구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라이트를, 자, 이게 보시면 오토가 지원을 하잖아요. 오토로 넣게 되면은 HID가 있는 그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서서히 밝아집니다. 자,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처음에 한 번만 되니까, 자, 여러분 잘 보시고요. 자, 열받으면 계속 그냥 바로 밝아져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자, 이렇게 꺼졌다가 이제 밝아집니다. 자, 그죠? 자, 여기 아주 밝아요. 이게 HID 기능이 있어서 이게 아주 많이 밝은 거예요. 근데 카메라 영상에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HID가 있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기존에 갖고 계신 차량하고 비교했을 때 뭐 블루투스 지원하는 그런 기능들은 다 똑같고요. 크루즈 컨트롤 다 똑같아요. 크루즈 컨트롤은 다 똑같은데, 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누르시고 요 버튼이 있어요. 요 버튼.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냐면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이라는 기능이에요. 좀 말이 좀 길죠. 요 버튼은 뭐냐 하면 이제 차선 이탈을 해놓고 이렇게 차선 이탈 지금 걸어놨거든요. 차선 이탈 버튼 눌러져서 이제 차선 이탈 저렇게 됐을 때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누르잖아요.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달리면서 앞차와의 거리를 내가 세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앞차와의 거리를 세팅을 해서 내가 그 차만 따라가겠다 하는 기능, 그 차에 맞춰서 속도를 줄이거나 빠르거나 할 때, 그걸 할 때 쓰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달릴 때만 요게 제가 보여드릴 수 있어요. 지금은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네요. 이제 요 기능이 있다는 거, 예, 참고하시면 되고요.
후측방 경보 여기 있어요. 후측방 경보는 요겁니다. 후측방 경보. 좀 전에 차선 이탈은 요 버튼이고요. 여기 이제 끄면은 이제 꺼져요. 그리고 다시 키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 네, 차선 이탈은 해놓는 게 좋겠죠. 시끄러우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 이제 불이 들어와 있으면 잘 되는 거고요. 끄면 또 이게 꺼집니다. 저게 불이 들어와요. 저기 불이 들어오면 옆에 차가 있는 뜻이니까 가면 안 돼요. 네, 차선 변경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 기능이 요겁니다. 이게 꺼지면은 안 돼요. 네, 보이는데 소리를 안 내요. 소리가 안 내니까 소리 내가 듣기 싫다 그럴 땐 끄세요. 그리고 난 상관없다 그러면 켜놓고 다니시면 되겠습니다. 뭐 트렁크 버튼이나 요 주유 버튼은 똑같은 거고요. 요건 이제 미끄럼 방지 VDC라는 기능인데, 네, 요것도 뭐 아주 좋은 기능인데 따로 설명을 한번 해드리자면 그냥 여러분이 그냥 눌러놓고 다니세요. 필요할 경우에만 끄시면 됩니다. 필요할 경우에만 끄시면 돼요. 요거는 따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내비게이션 사용하는 방법이야 뭐 똑같아요. 그죠? 현재 뭐 현위치 누르면은 이제 현위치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나오고요. 네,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요. 네, 현위치 누르면 이제 내비게이션 현위치 나오겠죠. 네, 뭘 안내하네요. 잘못 눌렀습니다.
제2경인고속도로 강남 순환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네. <laughs> 안내를 중지하겠습니다.
통행요금은 2,500원입니다.
네, 안내 중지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네. 내비게이션 이렇게 누르면 되고요. 프론트 에어컨 시스템은 여기에 다 나와요. 얘는 이 친구는 여기에 나옵니다. 그래서 저쪽에 내비게이션 화면에 따로 안 나오고요. 여기 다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통풍 버튼이나 열선 버튼 같은 경우에는 정보가 안 나오는데 온도를 올리시거나 하면 여기 이렇게 다 나와요. 그죠? 이걸 좀 올리고 온도를 좀 올리겠습니다. 한 24도 정도 하고요. 모드는 지금 발로 돼 있잖아요. 그죠? 요거 공용으로 해놓고요. 에어컨이 켜져 있네요. 에어컨 끄시고요. 그죠? 요거는 싱크는 뭐냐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온도를 똑같이 24, 24 맞춘 거예요. 요걸 다르게 하고 싶다. 그랬더니 요걸 돌리세요. 그러면 나는 좀 더 덥게, 나는 운전석은 이 정도, 아내분은 더운 거, 뭐 따뜻한 거 원하실 때 28도 하고 이쪽은 22도 해놓고 이렇게 했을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다시 원상 복구 시키고 원상 똑같이 맞추고 싶다. 그럴 땐 요거 싱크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뭐 이 정도? 네, <laughs> 이건 climate 버튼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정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정보가 따로 나오기 때문에 이 차량은 climate 버튼이 없습니다. 자, 열선 시트 똑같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통풍 시트, 앞좌석에 한해서는 통풍까지 지원을 합니다.
시끄러우니까 창문 좀 닫을게요. 자, 그리고 끌 때는 요거 off로 끄시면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꿀팁을 드리면 뭐가 있냐 하면, 여러분 이게 이제 하다 보면, 자, 뭐가 있냐면, 아, 다 싫어. 와이프는 싫어요. 그럴 때 Drive Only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죠? Drive Only 누르면 운전석만 켜져요. 이런 기능이 있었어? <laughs> 자, Drive Only라는 버튼이 여러분 차량에 있다 그러면 이 차량뿐만 아니라 다른 차량이라 할지라도 Drive Only 이 버튼이 있다 그러면 요거를 그냥 눌러버리면, 네, 운전석만 되고, 이제, 예, 보통은 장쪽 다 나오는 게 Drive Only 버튼 누르면 운전석만 나옵니다. 운전석만 나만 하고 싶을 땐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네. 간단한 거지만, 네, 필요한 거예요. 네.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아, 핸들 열선. 핸들 열선 버튼은 여기 있어요. 쏘나타는 여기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면 겨울에 이제 날씨가 추워지잖아요. 겨울에 여러분 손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그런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이제 에코, 스포츠, 노멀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저기 에코 버튼 꺼지죠? 스포츠 버튼 들어오죠? 다시 에코 버튼 들어오죠? 예, 왼쪽이 보이죠? 예, 저거. 네. 요거는 주행 모드를 바꾸는 기능이에요. 보통 에코로 다니고요. 나는 좀 훅훅 나가는 걸 좋아한다 그러신 분은 그냥 에코로 끄시고요. 그거보다 나는 아주 잘 나가는 걸 원한다 그러신 분 스포츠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잘 나가요. 엄청나게 나갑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통은 에코로 놓고 다니게 되겠죠? 에코. 자, 그리고 이제 파킹. 이게 전방 감지기도 있어요. 후방 감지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전방 감지기도 있어요. 그래서 전방, 여러분이 이제 앞에 삐삐삐 거리는 거 싫으실 땐 요거 끄세요. 끄시면 앞에 감지를 안 해요. 앞에 감지를 안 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켜놓으면 앞에 감지하는 거고요. 보통은 켜놓고 다니시겠죠. 자, 전자 파킹입니다. 전자 파킹. 이거는 사이드 우리 보통 채우잖아요. 채우는 그런 것도 없고요. 저 밑에 발에다 발로 밟는 풋 브레이크도 없습니다. 자, 이거는 전자 파킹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면 레버를 당기면 저기에 보면은, 네, 여기 사이드 버튼, 사이드 램프가 들어오죠. 네, 전자 파킹이 되었다는 겁니다. 다시 밑으로 내리면, 아, 이걸 다시 한번, 아, 요거는 드라이브를 놔야 됩니다. 네, 없어지려면 전자 파킹이라서 이건 드라이브 놓고 자동으로 빠지죠. 네, 후진 기어 놓으면 자동으로 빠집니다. 기어 넣으면 빠집니다. 네, 그 기능이고요. 전자 파킹. 자, 그리고 auto hold. Auto hold는 제가 한번 일전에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오토 홀드 누르면, 네. 자, 오토 홀드 누르면 어떻게 되느냐, 저기 불이 들어와요. 여기 조그맣게 들어오는 거 보이시나 모르겠네. 자, 어디냐면 여기 오토 홀드 들어와 있잖아요. 자, 이 상태는 여러분이 후진기어 하면요, 오토 홀드 지금 불이 파란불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브레이크를 띄어도 차가 안 나가요. 브레이크 띄어도 안 나가요. 악셀을 밟아야만 나가요. 악셀을 밟아야만 나가고요. 다시 브레이크 잡고 오토 홀드에 또 파란불 들어오면 안 나가요. 앞으로 가는 것도 똑같아요. 드라이브 났을 때도 그냥은 안 나가요. 오토 홀드 저기 파란불 들어오면 악셀을 밟아야만 차가 하얀불로 변하면서 앞으로 나가고요. 다시 브레이크 밟아서 정차를 하면 또 파란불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게 또 안 나가요. 간혹 막 차에서 부산스럽게 뭐 하시는 분들 계시죠. 핸드폰 받고 뭐 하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신호대기 할 때 브레이크 살짝 띄워갖고 앞에 가서 부딪히는 경우 있죠. 그런 거 잡아주는 기능이에요. 실수로 여러분이 앞으로 가는 거를 막아주는 기능이 오토 홀드입니다. 이 기능이 이 전자파킹이 있는 차량에 한해서, 이 전자파킹이 있는 차량에 한해서 오토 홀드 기능이 첨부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전반적인 뭐 옵션 설명을 했고요. 아, 요거 하나. 하이패스 룸미러가 좀 틀려요. 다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볼륨 조절 여기까지 있죠. 여기는 없어요. 보통 요거 세 개만 있는데 이 차량은 요 뒤에도 있어요. 그래서 블루링크라는 기능, 그리고 현대 콜센터하고 연결 통화할 수 있는 기능, 여러분이 위급했을 때 SOS 누르면 현재 여러분의 위치 파악해서 현대 서비스에서 긴급 서비스 출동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기능은 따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요거는 블루링크라는 현대자동차 서비스를 여러분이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가입을 하시면 한 달에 11,000원 정도 할 거예요. 11,000원 정도 하시게 되면 내시면 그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핸드폰으로 이 차량을 제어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시동 뭐 걸고 싶으면 걸으셔도 되고요. 겨울에 이 차량에 시동을 걸어서 히터를 트시고 싶다. 그러면 그것도 돼요. 자, 요 젊은 분들 좋아하는 기능이죠. 우리 이제 저처럼 나이 있는 사람들은 아, 뭐 그렇게까지 필요 없어 그러시는 분들 많을 거고요. 자, 이거는 젊은 분들 찾으시는 그런 기능입니다. 우리 젊은 친구니까 아마 이 기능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땐. 자, 블루링크 기능. 아, 그리고 11,000원 여러분 내시잖아요. 근데 블루링크 가입을 하시면 보험료 혜택을 해줘요. 보험료 할인 혜택을 해주는 게 뭐냐 하면 이 블루링크 아니면 기아에서는 유보 서비스를 가입을 하시면 할인 혜택 해주시고요. 블랙박스 있죠. 어디 갔어? 아, 지금 여기는 없네요. 블랙박스 달잖아요, 보통. 블랙박스 있으면 블랙박스 할인 해주고요. 자, 차선 이탈 있죠. 차선 이탈 있는 것도 얘기하세요. 그러면 이것도 혜택을 해줍니다. 할인 혜택 해줘요. 자, 요 기능들 여러분 써먹으시길 바랍니다. 충분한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LF쏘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차량에 대한 옵션 설명 대략적으로 한번 해봐 드렸습니다. 만족하실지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 중고차 김유동이었습니다.